미스트롯 오유진의 무대가 끝나자마자 그녀에 대한 수많은 비난으로 커뮤니티가 뜨거운데요. 도대체 무슨 일인지 지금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느 아이들과 달리 할머니 손에 자하며 유년 시절을 보냈던 오유진 양. 진심을 담아 유진아의 모란을 불러 눈물 바다를 만들었고 일 라운드 진 배아현을 꺾었는데, 하지만 배아현이 못한 것도 아니고 모두들 예상을 뒤는 결과가 나오고 말았죠. 오유진 양은 노래에 자신의 어릴 적 서사로 돌 때부터 부모님께서 이혼하시고 엄마가 일을 하시다 보니 잘못 보고 거의 할머니 손에 자란 그녀. 방송 활동하다 보면 또래 친구들은 다 엄마랑 가족분들이랑 다니는데 오유진만 혼자 할머니랑 다니니까 쟤는 왜 부모님이랑 안 다니지는 소리를 듣기도 했고, 엄마는 늘 일로 바쁘다며 원망 아닌 원망도 했다며 노래를 시작했는데요. 특히 엄마와 대화를 나누는 장면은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었죠. 그녀의 어머니는 많이 늘었다. 연습 많이 한 게 느껴지고 고생 많이 했다는 생각도 들었고 너무 미안하다 힘들었구나라며 덤덤하게 말하다 이내 울컥 참아왔던 감정을 쏟아내고 말았고, 그 기세를 몰아 모란 동백을 불렀던 배아현을 팔 대 오의 표 차이로 이겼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은 심사위원 투표로 오유진이 배아현을 이긴 것이 이해가 안 간다는 댓글이 많습니다. 소속사 때문이다, 밀어주기 하네라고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데 심지어 심사위원들에게도 그렇게 평가하니 신빙성이 없네. 미스터 트롯에서 인기몰이를 했던 마스터 트랙에도 불똥이 튀고 있는데요. 도대체 왜 시청자들이 이런 반응을 하는 것일까요? 노래 실력과 소속사 논란 때인데요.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 노래 실력이 아쉽다며 그녀에 대한 노래 실력에 대해 비판해왔고, 특히 이번 배아현 대결은 그 방아쇠를 당기게 되었는데요. 배아현은 지금까지 소속사가 없다가 안타로 X라는 소속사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 소속사는 기타리스트 안치행이 만든 소속사로 다른 가수들의 소속사에 비해 영세한데, 반면 오유진의 소속사는 심사위원인 진성 박군이 소속되어 있는 토탈리스 소속사라 노래 실력이 부족한데도 밀어주기가 아니냐는 논란이 일어난 게 된 것이죠. 미스터 트롯은 매 시즌마다 마스터들의 논란이 뜨거웠고 시청자들을 위해 만들어진 프로그램이지만 시청자분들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모습에 분노가 더 커지게 되었으며 그 분노가 매 시즌마다 있어 왔습니다. 특히 시청자들의 생각하고 응원하는 방향과 다른 합격자와 어이없는 탈락에 많은 시청자들은 이해가 되지 않는다. 국민을 우롱하는 방송이다. 얘기까지 쏟아내기도 했고, 이런 결과를 만든 마스터 자질 논란 이야기는 더욱 거세졌고, 시청자들이 가장 분노했던 미스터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한 박지현과 장윤정의 이야기로 고삼 때부터 생선 장사를 하는 어머니를 도와 수산업에 종사했다고 밝힌 박지현은 진성의 못난 놈으로 무대에 올랐고, 그는 일 분 만에 올하트를 터뜨리며 지난 시즌 이찬원이 세운 최단 시간 올하트 신기록을 경신하며 놀라움을 선사했다. 하지만 너무 빠른 올하트로 장윤정과 같은 소속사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처음 만난 것처럼 행동하며 이러한 사실을 밝히지 않았다는 점으로 밀어주는 것이 아니냐라는 한 네티즌의 주장으로 소속사까지 나섰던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번 배아현과 오유진 양의 대결을 바라보는 일부 네티즌들의 단순한 오해일지 아니면 정말 오유진 양이 노래 실력이 부족하거나 대형 소속사의 밀어주기 논란으로 커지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